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황진범입니다. 자, 이번 제76회차 TAT 1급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AT 1급은 10월 달에 시행을 했고요. 그 다음 시험은 78회차에서 시행한 12월 달에 시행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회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TAT 1급을 준비하면서 매달 있는 게 아닌 두 달에 한 번이다 보니 좀 여유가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유를 갖고 한번 전산세무 1급과 준비를 하면서 한번 해보시면은 매우 효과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저는 이론 문제 및 분개에 대한 문제는 제 블로그를 보아주시면 매우 감사합니다. 저는 실기 2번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회사의 이름은 주식회사 오성 SD입니다. 플라스틱 성형 용기를 제조하여 판매하는 법인 기업으로 회계 기간은 제7기입니다. 제시된 자료와 자료 설명을 참고하여 수행과제를 완료하고 평가 문제 물음에 답하시오 입니다. 자, 저는 실무수행평가 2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실무수행평가 2번입니다. 자, 부가가치세 관리입니다. 실기 2번은요, 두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2-1번과 2-2번으로 나누어져 있고요. 2-1번은 수정, 전자세무계산서 발행, 이거는 필수 출제 문제입니다. 자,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4월 12일자에 밀폐용기를 지금 매출을 했고요. 자, 자료 설명에 보아하니, 자, 내용 한번 봅시다. 4월 12일 주식회사 애경산업에 제품을 공급하고 거래일에 발급 및 전송한 세무계산서입니다. 근데 4월 20일 돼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애경산업에 납품된 제품 중 불량이 발견되어 아래와 같이 처리하였다. 밀폐 불량, 포장 불량, 반품 교환입니다. 자, 그래서 수정 사유가 적혀있죠. 환입에 따른 수정 전자세무계산서를 발급 전송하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매출 환입에 대한 회계 처리를 입력하시오입니다. 음수로 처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매입 매수 전표 입력을 자, 클릭합니다. 4월 12일이고요. 자, 4월 12일에 밀폐용기를 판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판매를 했는데 문제가 생겼으니 여기에 이제 반품 또는 교환을 해줘야 됩니다. 수정 세무계산서 자, 클릭합니다.
자, 수정 사유는 그 문제에 환입이라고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반품이죠. 교환 반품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환입으로 처리해 줍니다. 그래서 환입으로 해주고 확인 누르고 날짜는 4월 20일 넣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품명은 2-1로 할게요. 자, 얼마냐면은 한 박스랑 세 박스예요. 총 4박스잖아요. 그래서 얼마냐면은 4박스 분량을 마이너스 처리해주면 돼요. 그러면은 30만원 곱하기 4박스니까 120만원 마이너스 120만원. 교환 반품이니까 마이너스 처리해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없애주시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확인 눌러줍니다. 자, 4월 12일에 발행을 했으나 4월 20일에 반품이 되었으니 4월 20일에 반품해주고요. 이렇게 해서 해주면 돼요. 외상대금과 지금 상계 처리하는 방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4월 12일에도 외상으로 했었고요. 예, 그래서 4월 20일에 외상대금과 상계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전자세무계산서 발행 및 내역관리를 자, 클릭합니다. 자, 날짜는 4월 20일 넣어주면 됩니다. 자, 전자세무계산서 내역 및 관리는 여기 네모자에 클릭을 해서 전자발행과 아카데미 전자세무계산서를 자, 클릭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발행 아카데미 전자세무계산서 클릭을 해서 자, 여기 매출조회 자, 클릭을 해서 발행 여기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가시면 돼요. 자, 그리고 메인 매출전표 입력에 조회키 눌러주시면 됩니다.